강원특별자치도 출범이 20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강원특별법은 국회에서 심사조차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파행으로 지난 22일 법안 심의조차 이뤄지지 않은 겁니다.
네, 강원도는 이번 주가 강원특별법 통과를 위한 분수령으로 보고 국회를 상대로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박건상 기자입니다.
강원도민의 염원이다!
피켓을 든 강원도민 1000여 명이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국회를 찾은 도민들이 강원특별법 법안 심의를 촉구하고 나선 겁니다. 하지만 법안 심사는 끝내 열리지 않았습니다.
의원님 지금 누구한테 소리 질러요? 의원님!
의원님 약속을 해서
의원님 지금 누구한테 소리 질러요?
약속을 하시라고.
강원도 특별법을 우리가 반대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 약속을 하시라고.
근데 왜 통과를 안 해줍니까?
언제까지 해주시냐 물어보잖아요. 의원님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알맹이 없는 강원특별자치도가 출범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강원특별법 전부 개정안 심사가 무산되면서 아무런 권한도 특례도 없는 강원특별자치도가 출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강원도는 이번 주를 강원특별법 통과를 위한 물리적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민들도 여야의 극적 합의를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소위원회에서 안건으로 상정을 안 하고 있는 데 대해서는 강원도민으로서 국회의원들을 여야를 떠나서 규탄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강원특별자치법은 여야 대표가 합의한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자기들끼리 싸움으로 인해서 피해는 우리 강원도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오는 24일과 25일 사이 행정안전위원회 법안 소위가 한 차례 더 열릴 가능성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관건은 행안위 여야 간 합의 여부입니다. 이를 위해 강원도와 도의회 등은 전방위적인 압박 수위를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국회 일정을 보면 행정안전위원회 제2법안 소위와 전체 회의가 24일 열립니다. 25일에는 본회의가 예정됐고 26일에는 국회 일정이 없습니다. 29일은 석가탄신일 대체휴일, 30일 본회의에서 통과하기 위해서는 25일까지 반드시 법안 심사를 마쳐야 하는 상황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